스웨덴의 소득세 최저세율은 32%, 우리나라 6.6%와 비교하면 상당히 높다. 연봉이 6,800만 원을 넘으면 소득세는 최고 52%로 올라간다. 고용주들은 피고용인 급여의 31.4%를 고용세로 내야 하며 부가가치세는 25%로 높다. 이로 인해 모든 물건의 가격이 높아지고 라이프 코스트가 상대적으로 비싸게 느껴진다. 자산에 부과하는 세금이 거의 없으며 상속세와 취득세, 부동산 보유세가 차지하는 비중이 낮다. 과거에는 자산과 기업 관련 세금이 높았으나 해외로 이전하는 경우가 늘어나 결국 2005년 상속세, 증여세 폐지하였다. 스웨덴 상위 10% 소득자는 전체 소득세의 27%를 부담하지만 중산층과 저소득층이 많은 세금 부담을 하고 있다. 스웨덴 정부는 탈세 방지를 위해 매년 세금 달력을 발간하며 세금 정보를 공개함으로써 국민들의 신뢰도를 유지하고 있다. 그러나 사실 스웨덴의 자산 부문 불평등은 상당히 심각하다. 순자산 10억 달러 이상의 부자들 재산이 이 나라 연간 GDP 25% 수준이다. 부자에 대한 과세가 약한 탓에 부의 대물림이 고착화돼 10억 달러 이상의 자산가들 가운데 63% 이상이 상속이다. 상속세 폐지로 가족 내 경영권, 재산, 상속 등 부의 대물림이 쉽게 이뤄질 수 있었다.